이거 되게 단순한데 시안에 적용하면 갑자기 간지가 철철 흘러 넘칠걸요? 이런 거 본 적 있으시죠? 트렌디한 사이트에서 많이 보이는 모션인데 전광판에 나오는 글자처럼 한쪽으로 흘러가게 하는 모션을 Marquee 효과라고 해요. 브랜드의 메시지 혹은 포트폴리오 사이트에 반복해서 노출하고 싶은 요소를 이렇게 넣어주면 센스 있게 시선을 집중시킬 수 있어요. 이 효과 피그마로 1분 만에 만들 수 있으니 바로 써먹어 보세요. 일단 여러 개의 로고나 문구를 가지고 와주시고요. 저는 문구로 만들 건데요. 모두 선택해서 오토 레이아웃으로 만들어주세요. 오토 레이아웃의 방향은 수평으로 적용하고 요소의 간격을 적절하게 늘려주세요. 오토 레이아웃의 정렬은 좌측 정렬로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효과를 적용시킬 화면도 필요한데요. 일단 데스크탑 사이즈의 프레임을 만들게요. 저는 예시로 미리 만들어 놓은 화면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아까 만들었던 오토 레이아웃 프레임을 한번 올려볼 건데요. 화면보다 길이가 짧다면 안에 있는 typo를 복사 붙여넣기해서 길게 만들어주세요. 띠 안에 있는 typo의 사이즈가 화면보다 크거나 작다면 크기를 조절해주세요. 비율대로 간단하게 사이즈를 줄이고 싶다면 단축키 K를 눌러서 크기를 조절하면 됩니다. 소수점으로 떨어지는 것들은 나중에 정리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크기를 화면에 맞게 조절한 오토 레이아웃 프레임을 선택해서 한 번 더 프레임으로 감싸주세요. 프레임을 만드는 단축키는 Ctrl Alt G입니다. 저는 이 띠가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프레임의 폭을 키우고 배경에 컬러를 넣어줄게요. 여러분도 프레임 높이를 키우셨다면 안에 있는 요소의 정렬을 꼭 맞춰주세요. 그리고 새로 만든 프레임의 사이즈는 화면의 너비 값과 동일하게 설정해줍니다. 그런 다음 안에 있는 오토 레이아웃 typo의 시작점을 왼쪽 끝에 맞추고 Clip Contents 체크박스를 선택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안에 있지만 튀어나와 보이는 로고들을 안 보이게 할 수 있어요. 이제 이 띠 프레임을 Alt키로 눌러 복제해주고 다시 Clip Contents 체크를 풀어주세요. 그리고 복제한 프레임의 typo 위치를 왼쪽으로 끌어놓아야 하는데요. 이때 중요한 건 위에 있는 프레임의 요소와 복제한 프레임에 옮긴 요소가 같은 선상에 있어야 해요. 요소가 잘린다면 더 복사해주고 위에 있는 프레임도 동일하게 요소를 맞춰주세요. 다시 Clip Contents에 체크를 걸어주고 두 개의 띠를 모두 선택해주세요. 그런 다음 component 아이콘의 화살표를 클릭해서 component 세트로 만들어줍니다. component 세트가 잘 만들어졌죠? 오른쪽 패널을 보시면 프로토타입 탭이 있는데요. 프로토타입 탭을 선택해주고 첫 번째 component를 선택해서 두 번째 component에 연결해줍니다. 프로토타입 창에서 트리거는 After Delay를 선택하고 시간은 1밀리초로 설정해주세요. 액션은 Change to, 애니메이션은 Start Animation을 선택하고 linear를 적용해준 다음 시간은 10,000밀리초로 일단 입력해줄게요. 그리고 두 번째 띠도 첫 번째 띠에 연결해주세요.
트리거와 액션은 첫 번째와 동일하게 설정해주고 애니메이션만 인스턴트로 바꿔주세요. 이제 이렇게 만든 띠를 화면에 적용하면 끝이에요. 왼쪽 패널 상단에 Asset 탭이 있는데 이 탭을 선택해 주시면 우리가 만든 component가 여기 있죠? 이걸 끌어다가 적용할 화면에 배치해 줍니다. 그런 다음 이 피그마 화면 상단 오른쪽에 있는 플레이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자동으로 돌아가는 스크롤 애니메이션이 완성되었습니다. 흘러가는 속도가 빠르다면 애니메이션 속도를 조절해주세요. 여기서 꿀팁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만든 프로토타입을 피그마 슬라이드에 붙여놓으면 생생하게 구현된 시안을 보여줄 수 있어요. 잘 만든 프로토타입을 슬라이드에 적용하면 발표나 제안할 때 의도한 바가 훨씬 더 잘 전달되겠죠? 오늘은 자동으로 흘러가는 스크롤링 프로토타입을 아주 빠르고 쉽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시안에 날개를 달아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